자, 봅시다. 7보다, 요거 읽어줘야 돼. 7파이보다 작은 두 양수다, 그지?
네.
A, B. Fx는 사인 안에 여긴 각이다, 각, 그지?
네.
딱 보니까 아유, 되게 복잡네 이런 느낌이 먼저 들어요.
네.
얘가 뭐라고? 각입니다, 각.
네.
그러면 fx는 사인 값이기 때문에 얘는 항상 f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은 값을 가지는구나.
네. 1. 네.
그지?
네.
자, 미분하니까 요렇게 되더라. 그럼 미분 한번 해보자.
네.
어떻게 돼?
코사인
코사인
A 플러스
A 플러스 B
코사인 X 코사인
코사인 X 맞지?
네.
빼기 마이너스지.
네.
마이너스 B
사인 X
사인 X는 얘가 얼마라고? B 이렇게 되지.
네.
그럼 B, B 없애고 마이너스 1을 하니까 코사인 A 더하기 B 코사인 X
코사인 X 사인 X
사인 X 이렇게 돼요. 이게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지.
네.
여기서도 하나 느껴야 돼. 이게 코사인 값이지.
네.
이 앞에 녀석이 <clears throat> 코사인이고 이 사인이지.
네. 네.
제일 큰 절대값이 1이거든.
네.
이게 마이너스 1이 나왔다는 거는 <clears throat> 이 코사인, 요걸 복사를 할까?
네. 그 아래다 쓰면 안 돼요?
쓰자. 아니 복사를 하려고 그랬는데.
네.
코사인
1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뭐라고?
여기다 1 쓰고 마이너스 1 쓰고 1 쓰.
아, 그냥 요거 두 개 써보자.
네.
코사인 A 더하기 B 코사인 X 맞지?
네.
다음은 사인 X 이렇게 되지.
네.
요 녀석이 지금 둘 중에
네.
얘가 지금 뭐
1.
1, 얘가 마이너스 1이면 얘가 1, 요 경우랑 얘가 1이면 얘가 마이너스 1인 경우 요렇게 되겠지.
네. 네.
요것도 생각해주고.
네.
요 녀석 지금 이 값이 x가 0으로 가면 얘는 거의 0으로 가야 되겠네.
네.
<clears throat> 근데 밑에 게 분모가 0이잖아.
네.
그럼 분자도 0으로 가야 된다고.
네.
그러면 사인은 딱 정수 파이로 떨어져야 된단 말이야. 얘가 1, 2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fx의 값이
네.
잘 안 돼.
돼요.
요게 얘가 1 또는 마이너스 1밖에 안 돼, 정수는.
네.
그지?
네.
그래서 지금 fx를 1이라고 하자. fa를 x가 아니라.
네.
맞지?
네.
요리로 넘기니까 어떻게 돼? 1로 넘기니까. 그러면 얘는 x분의 sin
X, 파이, 네, 파이
x 플러스 파이
플러스 4x 4분의 x.
4분의 x 이렇게 되지.
네.
그럼 요건 어떻게 돼? 바꿔 안 바꿔?
바꿔요.
안 바꾸지. 파이의 정수배니까. 얘는 sin 4분의 파이지.
네.
그리고 얘가 3, 4분면 각이지.
4분의 x.
4분의 x. 3, 4분면 각이지.
네.
파이 갔다가 2까지 가니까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붙겠지.
네.
X, limit x가 0으로 가니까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로 나오지.
네.
근데 얘가 뭐
양수.
양수니까 어떻게 돼? 아까 제일 처음에 나왔잖아.
네.
두 양수 이렇게 나오는데 마이너스가 나오면 안 된다는 거지.
네.
그래서 얘는 1로 가면 안 되고 마이너스 1로 가야 됩니다.
네.
마이너스 1로 가면 마이너스가 땡겨내지고, 그치?
네.
어떻게 되지? x분의 마이너스 사인 파이 플러스 4분의 x 이렇게 되지.
사인 파이 플러스 x. 아, 4분의 x. 네.
그럼 요 녀석이 뭐로 바뀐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인 4분의 x로 바뀌지?
네.
변환이 되지?
네.
그러면 요 플러스 돼서 얘는 4분의 x가 0으로 가니까 4분의 1로 가더란 말이야.
네. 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뭐라고? FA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1.
FA가 마이너스 1.
네.
그럼 여기다 A 넣자. sin A 플러스 B 맞지?
네.
코사인 A 이렇게 되지?
네.
얘가 뭐라고?
마이너스 1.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고, 얘가 지금 A분의 B라 그랬으니까 됐어?
네.
4B는 얼마라고?
A.
A 이렇게 되지.
네.
요거 남겨놓고 요때 sin 1이 되면 x가 될 수가 있는 게 얼마야?
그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네.
맞지?
네.
그리고 2파이 더 가야 되니까 2분의 5파이 또 4를 더하면 2분의 9파이 뭐 이런 식으로 가겠지.
5파이. 9파이. 네.
이때 코사인 A는 얼마니?
코사인
코사인 X는
A는 1, 마이너스 1.
다시 뭐라고?
코사인 A는 마이너스 1.
코사인 x는 항상 0이겠지. 요걸 때.
아, 코사인 X. 아, 예.
코사인 x는 항상 0이니까 요게 항상 0이 된단 말이야.
네.
그럼 코사인 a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1.
코사인 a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네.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건 어떻게 돼?
그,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올 거 아니야.
네. 2분의 파이.
파이,
아, 파이.
파이, 3파이,
3파이. 5파이.
몇 파이?
5파이.
5파이, 7파이 돼, 안 돼?
끝. 안 돼요.
7파이보다 작으니까 요거밖에 안 되지.
네.
됐어?
네.
그럼 요때도 한번 보자. 요때 x는 어떻게 돼? 2분의 3파이 요렇게 되니?
네. 네.
2분의 7파이 이런 식으로 되지.
7. 네.
요때 코사인 x는 얼마야?
1.
0이지, 0.
0.
안 돼? 요게 0이라고.
네. 네.
그럼 요때 코사인 a는 얼마라고?
1.
코사인 a는 1 이렇게 돼요?
네.
그럼 요때 a 값은 어떻게 돼?
2파이.
<clears throat> 2파이, 4파이, 6파이 이런 식으로 되지.
2파이. 4파이. 6파이. 네.
그러면 이제 요거일 때 <clears throat> 코사인 a가 됐어?
네.
마이너스 1, 요게 마이너스 1이란 말이야.
네.
A로 합시다. A를 구해냈으니까.
네.
요거는 그러면 요게 마이너스 1이고 얘는 뭐야? 4분의 1 A잖아.
네. 네.
마이너스고, 그지?
네.
그러면 4분의 3A 해봐.
3. 네.
여기다가 4분의 3을 하니까
파이. 네.
4분의 3파이가 마이너스 1을 충족시키지 않지.
네.
얘는 4분의 9파이, 이것도 안 되지, 그지?
안 돼요.
파이 딱 떨어져야 되는데 얘는 4분의 15파이, 이것도 안 되지.
네. 네.
참 요것도 7파이 되네. 아, 7파이보다 작으니까 안 되지.
네.
요거는 4분의 3을 곱해봐.
4분의 1.
2분의
3. 3.
3파이 이렇게 되지.
네.
지금 요때는 코사인 A가 1이기 때문에, 네?
네.
요 더하기 4분의 1에 대해서 얘는 4분의 5a가 됩니다. 그죠?
네.
지금 뭐하냐? 그래서 여기다 4분의 5를 곱해봐. 얼마야?
2분의 5.
2분의
파이.
5파이 맞지?
네.
이거 만족해?
2분의 5파이에서 사인이 마이너스 1이 나오냐고.
아니요.
1이 나오지.
네.
한 칸 갔다가 두 칸 오는데 여기에서 1이 나오지. 안 된다고.
네.
얘는 5파이.
5파이.
5파이의 사인이 얼마라고? 0이지.
네.
얘는
2분의
2분의 15파이.
15.
2분의 15파이가 사인이 마이너스 1이 나오네?
네.
2분의 4니까, 그지? 어?
4요?
아니. 네 칸씩 가야 되잖아.
네.
그지?
네.
2분의 12파이 더하기 2분의 3파이 이렇게 되지.
2분의 3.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가 몇 파이야? 6파이 왔지?
파이. 예. 네.
6파이 와서 2분의 3파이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1을 만족시키지.
마이너스. 네.
됐어?
네.
그래서 요게 되더란 말이야. A가 요게 되면 B는 요거 때문에 4로 나눠줘야 되지.
네. 네.
그럼 B는 얼마야?
2분의 4.
2분의 3파이 요렇게 나오겠지?
파이. 네.
그럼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야?
2분의 15 파이.
그래서 2분의 15파이 요렇게 나옵니다. 그죠?
네.
쉬운 문제가 아니네.